그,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참 장애인들이나 특화 지원하는 것도 있고요. 장애인 예술인에 대해서 지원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구석구석 문화배달이라는 사업을 우리가 처음으로 작년에 이렇게 해, 신청해가지고 됐는데, 이것도 어떤 것은 결국에 열두 개 시군이 굉장히 그 열두 개 시군은 문화에 좀 소외됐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이런 것을 하겠다 하는 것이 좀 중앙에서 투입이 돼가지고 이 사업으로 좀 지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뭐 지역적으로 이제 인력적으로 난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을 거 하는데, 본의원이 이 자료를 보면서 하나 느낀 것은 지금 채용 측면에서 봤을 때 보면 주로 자료 페이지 팔십칠 페이지를 보면, 아, 구십일 페이지네요. 보면 최근 삼 년 고졸 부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저희들이 이제 일단 학력 부분에서도 이렇게 약자 계층을 이렇게 많이 고용한 측면에서 저학력 이렇게 채용을 해서 활용을 하고 하는데, 사실 문화적 차이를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말 그대로 문화재단이고 문화창달에 힘쓰는 단체니까 그 기관의 특성에 맞게끔 이 채용의 약자 폭을 넓히는 건 어떻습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북한 이탈 주민 이런 것들, 다문화 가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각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갖고 있으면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인력 채용의 폭을 넓혀보는 건 어떻습니까?